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논산이 낳은 큰 인물 우리 이인제 우리 지사님, 저도 경기도지사하고 이인제 지사님이 민선 초대 경기지사 하신 거 아시죠? 경기도지사 하셨는데 또 지난번에 대통령 선거도 나오셨는데 우리 논산이 낳은 큰 인물 이인제 지사님 같이 오셨습니다. 박수 많이 보내주세요. 예. 경기도지사였던 사람 중에는 민선 입구 초대가 우리 이인제 지사고 2대가 임창열 지사, 3대가 손학규 지사, 4대가 남경필 지사, 그 다음에 5대가 4대가 3대 4대가 제고 5대가 남경필 지사, 그 다음에 이재명인데 이재명 빼고는 전부 모든 지사가 저를 밀어주고 있는 거 아시죠? 그 중에 가장 많이 밀어주시는 분이 이인제 지사인 거 아세요? 이인제 지사님이 논산 시민들의 길을 모두 모아서 또 그리고 충청도 길을 모아서 저를 많이 밀어주셔서 지난번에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갤럽 조사에서 충청도에서는 제가 이재명보다 훨씬 높게 나옵니다. 보셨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박성규 위원장 모시죠. 박성규 위원장님이 또 이렇게 지역 발전을 위해서 애를 많이 쓰고 계시죠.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우선에 우리 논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우리가 계엄이다, 탄핵이다, 경제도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았는데 제가 우리 국민의힘을 대표해서 또 여러 우리 박성규 위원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국회의원님들 모두 여러분들에게 큰 절을 올리려고 하는데 받아주시겠습니까? 지난 잘못한 것은 모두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가 중요하지요. 앞으로 대한민국 더 위대하게 국민을 더 행복하게 모시겠다는 다짐을 담아서 저희들이 큰 절 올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은 날씨인데 여러분들 저희의 뜻을 꼭 좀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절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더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로 큰 절로 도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박성규 위원장 모시죠. 여기 우리 논산에는 일이 많은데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박성규 위원장님이 여러 가지 저한테 이야기도 많이 하시는데 오늘 이야기하신 거 전부 받아가지고 제가 대통령 되면 빨리 확실하게 여러분의 여러 가지 뜻을 확실하게 제가 도와서 실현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문수 후보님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의미에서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우리 논산에 정말 숙원인 꿈인 국방산업의 중심 도시가 되도록 확실하게 후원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또 계룡을 위해서는 계룡의 목표인 국방수도를 만드는 데 적극 지원해 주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금산은 인삼약초의 종주지로서 국가산업단지를 조성을 해서 청년 일자리를 창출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지금 저한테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자, 여러분 감사의 박수 다시 한번 쳐주십시오.
박성규 위원장님 말씀하신 거 여러분 제가 다 지켜드릴 테니까 다음에는 우리 박성규 위원장님을 국회로 보내주시죠. 있습니다. 저도 대통령으로 뽑아주시죠. 아, 정말 목소리도 아주 크시네요. 예, 여기 우리 저 성일종 의원부터 시작해서 여러 우리 국회의원들, 저 안동에서도 김영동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성일종 위원장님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국방위원장이기 때문에 아까 계룡대 여기도 가서 국방정책도 발표하시고 그랬는데, 아까 말씀하신 국방산업단지, IT 단지 이거 앞으로 전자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데 성일종 위원장 나오셔서 한 말씀 하시죠. 아까 연설하셨습니까?
박성규 위원장님 얘기를 하셨는데 국방수도를 비롯해서 국방산업의 메카를 만드는 데는 약속을 잘 지키는 우리 김문수 후보만이 여러분 신뢰할 수 있으시죠? 우리 논산, 금산, 계룡 발전을 위해서는 우리 후보님 팍팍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까 다 연설을 하셨 거 들으셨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저 사람이 또 선거 때 나타나서 거짓말 시키다가 다음에는 안 하지 않냐 하는데, 저는 결혼하고 난 다음에 한 번도 제가 어디 밖에 나가서 다른 여성 보고 제가 총각이라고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조사받는다고 해서 검사한테 전화해서 자기가 제가 검사입니다 이렇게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거짓말을 시키지 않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대장동이라는 게 30만 평도 안 되는 조그만한 개발이에요. 근데 우리 이인제 지사님이나 저는 경기도에서 제가 광교 신도시 수원에 있는데 광교 신도시, 그리고 성남에 있는 판교 신도시, 그리고 평택의 고덕 반도체, 삼성 반도체 단지, 그것만 해도 120만 평이고 광교 신도시도 거의 400만 평이 됩니다. 엄청나게 넓은 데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한 개발의 수십 배를 제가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나 바이든 대통령이 오면 전부 미군 부대 평택에 있지 않습니까? 미군 부대도 대장동 같은 거 이런 보다 수십 배 되는데 그 전부 제가 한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큰 걸 개발하더라도 저는 한 번도 그 비리 부정 때문에 수사받은 적이 없는 거 아시죠? 그리고 제 주변 사람이 구속된 사람 없습니다. 아십니까? 그 다음에 또 수사를 하다가 보면 갑자기 그 핵심적인 고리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죽어버려요. 이렇게 죽은 사람도 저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경기도가 제가 처음에 도지사가 되니까 청렴도 깨끗한 공무원들이 깨끗한 게 16등이었어요. 전국에서 꼴찌 수준이에요. 그런데 제가 맡아서 1등을 계속 연속 1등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맡아가지고 마지막에 5년, 6년, 7년 연속 경기도를 전국에서 가장 깨끗한 공무원 공직사회로 만들어 놓고 제가 나왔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재명 후보가 도지사 돼가 그 다음에 그 등급이 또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 경기도만 깨끗한 게 아니라 제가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을 깨끗한 대한민국으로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아시죠? 공무원이 깨끗해야 국민이 행복하다 아시죠? 공무원이 부정부패가 없어야 경제가 발전한다는 거 아시죠? 이거는 아마 캄보디아다 어디 저 외국에 나가서 아마 사업해 보신 분은 너무너무 부패 비리 때문에 힘들다는 거 아실 겁니다. 근데 요즘에 우리 교통경찰부터 경찰관 누구도 깨끗하게 이를 만드는데 저 김문수가 되면은 확실하게 대한민국 깨끗한 나라로 만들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그런데 대법원에서 이 자기를 선거법상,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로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라는 거죠. 조금 말이 어렵습니다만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하니까 대법원장을 청문회를 하겠다. 대법원장을 탄핵을 하겠다. 대법관 숫자를 지금 14명인데 그걸 100명으로 늘리겠다. 그리고 대법원 판결을 다시 헌법재판소로 가져가서 또 다시 재판하겠다. 4심이지. 보통은 다 3심 하는데 자기는 4심 하겠다. 그리고 자기가 재판받는 게 지금 5개인가 아시죠? 5개나 재판받는데 이 대통령 되면 이걸 재판을 다 중단시켜버리겠다. 이런 행해망측한 법을 만들어서 하는 이런 사람 대통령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요즘에 이 연설할 때 보면은요, 여러분, 저는 방탄조끼를 입고 왔습니다. 근데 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면.